안녕하세요. 손현정입니다. 예. YouTube 멤버님들, 아, 안녕하십니까? 음, 최근에 어, YouTube 멤버 한 분이 질문을 올리셨습니다. 자, 그래서 오랜만에 제가 음, 어, 비디오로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질문인가 하면, 자, 행복해지는 법 제가 비디오로 올렸는데 거기에 이런 질문을 올리셨습니다. 사기꾼들에게 사기당해서 나간 돈도 나중에는 결국 되돌아옵니까? 자, 이런 질문이셨습니다. 그 행복해지는 법, 그 비디오에서 제가 어떤 내용을 말씀드렸냐 하면, 내가 적선을 하면 그 돈이 세상을 돌고 돌아서 나에게 결국 되돌아온다. 아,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분의 질문은 그러면 적선을 한 게 아니라 사기당해서 <laughs> 돈이 나갔는데 그 돈도 결국 나에게 세상을 돌고 돌아서 돌아옵니까? 이런 질문이십니다. 일단 새로운 어떤 관점을 가지셔야 됩니다. 음. 돈은 물과 비슷한 겁니다. 자, 물은 이 세상의 모든 곳에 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밖에도 존재하고 우리가 물을 마시지 못하면 어, 죽습니다. 그만큼 우리 몸에도 굉장히 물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물이 지구 위에만 있고 바다 위에만 있느냐? 아니죠. 하늘 위에도 있습니다. 자, 하늘 위에 어떻게 있습니까? 수증기로 있습니다. 자, 물이 수증기가 돼서 하늘로 올라가면 구름이 됩니다. 자, 구름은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름이 무거워지면 그 다음에는 그것이 비로 내립니다. 그 비는 모든 곳에 똑같이 비를 나누어 줍니다. 돈도 어, 물과 비슷합니다. 돈이라는 것이 뭐 돈을 우리가 모아야 되고 가져야 되고 우리가 살기 위해서 돈이 생활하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고 그렇게 이제 생각하는데 그것은 일부분이고 돈을 넓게 본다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슈퍼마켓에 가서 만 원이라는 돈을 쓰면 그 만 원이 슈퍼마켓 그 사장한테 갑니까?
아닙니다. 그 만 원은, 그쵸? 내가 구입한 그 제품을 만드는 공장으로도 가고, 그리고 그 슈퍼를 운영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 직원들에게도 가고, 그리고 뭐 택배하는 사람이 있다면 택배하는 그런 과정이나 그런 운송 업체에게도 가고, 또 그 물건을 생산한 공장이나 회사로 가고, 자, 그 공장에서는 그 물건을 생산하기 위해서 그 원료를 수입하는데, 뭐 원료를 구입하는데 또 쓰고, 그 공장에서 일하는 직원들에게 월급으로도 나가고, 전기세도 나가고 물세도 나가고 많이 나갑니다. 그러니까 결국 내가 슈퍼에서 만 원을 쓰면 그 만 원이 뭐 그 슈퍼 사장의 매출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뭐 일 원도 안 되는 돈으로 다 조각조각 나누어지는 겁니다. 마치 지금 물 한, 물 한 컵이 있는데 이것이 열을 받아서 수증기가 돼서 올라가듯이, 수증기가 된다는 것은 에이치투오로 변한다는 거 아닙니까? 분자 수준으로. 그래서 하늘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것과 같이 내가 지금 슈퍼에서 만 원을 쓰면 그 만 원이라는 돈이 일 원보다 작은 그런 돈으로 수많은 사람에게 나눠지는 겁니다. 공장으로 간다면 그 원료를 사기 위해서 외국에서 어떤 것을 수입할 필요도 있어요. 그러면 내가 지금 쓴 만 원이라는 돈이 슈퍼에서 내가 쓴 이 만 원이라는 돈이 외국으로도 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돈은 물과 같은 겁니다. 자, 일단 이것을 이해하시면, 아, 질문은 사기당하고 나간 돈도 결국 되돌아오나요? 이런 질문이십니다. 자, 그것의 답은 되돌아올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안 돌아오는 경우는 그 사람이 사기를 쳤다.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다. 그러면 내 돈을 받을 수가 없죠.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니까. 그러면 안 돌아와요. 그러나 대신 이 사람이 내 돈을 우주에 투자했다. 이 사람이 나를 위해서, 내가 그 돈 가지고 있으면 다 쓸 텐데 그 사람이 내 돈을 나 대신에 우주에 투자했다. 그러면 되돌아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사기꾼이든 어떻든 음, 그 사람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 돈을 써, 썼겠죠. 슈퍼에도 썼을 것이고 그 돈으로 술도 사 먹을 것이고 뭐 그 사람의 나름대로 뭐, 뭐 공장을 했다든지 그 사람도 돈을 다 썼습니다. 그 사람의 쓴 돈 다 어디 갔습니까? 그 사람 호주, 호주머니 없는 거예요.
어디 갔습니까? 세상으로 다 나아갔죠. 어, 세상에 다 나눠졌습니다. 그 사람이 어, 일억을 썼든 십억을 썼든 그 돈 이미 세상에 다 나눠줬습니다. 자, 그 사람이 쓴 돈이 세상에 이미 다 나누어졌기 때문에 그 돈이 물처럼 돌고 돌아서 결국 나에게 되돌아온다 생각하면 나에게 되돌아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하면 그 사람을 사기꾼으로 규정하면 안 됩니다. 내가 그 사람을 사기꾼으로 규정하면 돈은 되돌아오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그 사람이 나를 대신해서 내 돈을 우주에 투자한 좋은 사람이다. 투자를 잘해서 나에게 열 배, 백 배로 돌아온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돌아옵니다. 열 배, 백 배 되돌아옵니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 일단 내가 그 사람을 더 이상 사기꾼으로 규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무엇이 일어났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거기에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그 불운이 행운으로 바뀌어서 나에게 되돌아옵니다. 굉장히 단순한 질문 같지만 굉장히 의미 있는 질문이셨습니다. <laughs> 답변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